이제 최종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네.
행운의 성우 하이텍이냐 아니면 준결 일 위 부산광역시청이냐, 여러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들이 준결 일 위 부산광역시청 이양우, 이경남, 유장석 이렇게 두 명의 남자 선수 그리고 한 명의 여자 선수가 어, 한 팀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앞서 보셨죠? 삼, 사 위 대결 때 행운이 따랐고요.
<laughs>
그리고 이, 삼 위 대결 때도 아, 마지막에 몰아치는 스트라이크로 예, 이 위를 꺾고 최종 결승전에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과연 그 행운이 계속 이어질지 아니면 실력으로 부산광역시청이 우승을 차지할지 여러분 먼저 이양우 선수의 투구 보시겠습니다. 백칠십팔 센티미터, 구력 이십삼 년입니다. 십오 파운드의 볼. 저희 MBC 스포츠 중계석 시간에 자주 출전했던 이양우 선수였는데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수의 우승을 입, 어, 한 선수고요.
왼손 볼러죠. 첫 프레임.
아, 어우.
아, 아홉 개 핀 쓰러졌습니다. 구력이 이십삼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양우 선수는 어, 많은 또 출전과 함께 훈련도 정말 대단하다고 그래요. 네.
그렇죠. 어, 준결에서 이양우 선수 같은 경우는 에버리지 이백삼십삼 점이라는 높은 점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자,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첫 프레임 가볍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양우 선수 안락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성우 하이텍 김민철 선수, 결국 여상원 선수와 함께 김민철 선수 이 두 선수가 불을 당겼어요. 결승 진출을 위한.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뭔가 해낸 느낌이죠. 하지만 또 만만치 않은 부산광역시청 클럽이기 때문에 안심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끝까지 긴장을 놓치면 안 됩니다.
구력 구 년입니다.
네.
구력 그리고 십오 파운드의 볼 김민철 선수입니다. 계속 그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어갈 수 있을까요? 와, <laughs> 이번에 만약에 이 핀이 튕겨져 나왔더라면 아, 스트라이크까지 갈 수 있었어요.
아.
네.
네, 아쉽습니다. 우측에 육 번 핀이 남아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선수들의 투구 내용을 보시면 뭔가 크게, 어, 빗나가지 않아요.
네네.
라인에서 크게 나가, 빗나가지 않기 때문에, 어, 좋은 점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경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경남 선수입니다. 구력은 사 년이고 십사 파운드 볼. 자, 김민철 선수가 스페어 처리 성공했습니다.
네.
양쪽 모두 같은 패턴이군요. 네.
그렇죠.
아홉 개 핀 그리고 스페어 처리 하나. 이제 두 번째 프레임 이경남 선수입니다. 백육십이 센티미터, 구력은 사 년, 십사 파운드의 볼.
네, 오늘 출전한 선수 중에 유일한 여자 선수고요.
네.
원쓰리 쪽으로 볼이 공략이 되는데요. 아,
일곱 개 핀이 쓰러졌습니다.
구력, 네, 구력이 또 짧은, 어, 우리 이경남 선수인 만큼 긴장도가 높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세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그렇게 이제 많은 출전이 특히 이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설 수 있는, 근데 오늘 관중이 없기 때문에 예, 무관중 경기로 펼쳐지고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러니까요.
네. <laughs> 좀 덜할까요? <laughs>
자, 지금은 이 스페어 처리가 급선무입니다.
중요하죠. 삼 번, 육 번, 십 번. 아.
아, 이런 부분이 앞서 김경희 해설위원께서 얘기했던 어떤 그 경험이라 그럴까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자신이 분명히 저 지점을 놔야지 하면서 보고 던지는 스파트 지점이 있어요.
음. 네.
마음처럼 안 되는 거예요. 바깥쪽으로 빠져나가 버리는 그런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네. 자, 상승세 성우 하이텍 여상원 선수가 두 번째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집, 집중해서
긴장된 순간. 네.
부드럽게 스윙을 올리는 모습이고요.
두 번째 프레임. 아, 아홉 개 핀이죠?
아, 네.
네. 한 핀 남아 있습니다. 여상원 선수.
네, 여상원 선수도 원쓰리 라인에서 빗나가지 않습니다. 크게 빗나가지 않기 때문에 다음 투구를 분명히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결국 이렇게 결승전까지 팀을 이끌어온 것은 역시 여상원 선수의 활약이 네, 아주 컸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팀의, 어, 이 구를 오늘 맡으면서 미들맨 역할을 충분히 해줬고요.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잘해줬기 때문에 선수들이 흔들리지 않는, 어, 또 경기 내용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해요.
네. 나이스 커버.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성우 하이텍 두 번째 프레임 여상원 선수가 깔끔하게, 오히려 성우 하이텍 선수 좀 여유가 있어 보여요. 네.
네.
이제 부산광역시청 세 번째 프레임 유장석 선수입니다. 백칠십오 센티미터, 구력은 이십일 년이고요. 십오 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부산시청 취미 이 동아리 팀은 이천오 년에 창단이 됐습니다.
아, 역사가 깊은 클럽입니다.
네, 그렇죠?
쳐야죠.
아, 메시지 핀이 바로 앞에서 빙글빙글 돌았는데요. 아, 그 마지막 핀을, 자, 느린 화면으로 다시 한번 볼까요?
쳐주지를 못하죠.
자, 저기서 오거든요. 근데 이 핀이 그냥 앞쪽으로 와버렸어요. 네.
네, 마지막 지금 핀이 빠지는 장면을 또 보시면 육, 육 번 핀이 이렇게 쓰러지면서 원래 십 번 핀을 감아서 같이 쳐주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네.
지금 마지막 백엔드 부분에서 반응이 약했기 때문에 육 번 핀이 십 번 핀을 데리고 떨어지지를 못했어요.
그렇죠. 네. 지금 이 스페어 처리 아주 중요합니다. 네.
어, 가야죠. 아,
아, 이렇게 되면은 이 초반 분위기에서는 부산광역시청이 어, 굉장히 지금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마지막 스윙하면서 어깨가 다치면서 지금 미스하는 모습을 보셨고요.
준결 일 위 팀의 어떤 자존심이 걸려 있기 때문에.
네.
자, 성우하이텍 박대근 선수입니다.
왼손 볼러죠. 박태근 선수. 세 번째 프레임.
아, 잘 쳤어요.
와우, 스트라이크입니다. 야, 여기서 이 스트라이크 하나는 권투 경기에서 나오는 이 케이오 펀치나 마찬가지인데요.
<laughs> 지
상대는 지금 두 번 오픈이 됐잖아요.
맞습니다.
예.
아,
초반이지만 점수차를 크게.
네, 벌려놓을 수 있는 네, 그런 스트라이크였고요.
그렇습니다. 네. 아, 박태근 선수의 스트라이크에 이어서 이번엔 네 번째 프레임에서 김민철 선수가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행진에 화답을 해줄 수 있을까요? 네.
네, 김민철 선수 충분히 더블을 만들 수 있는 실력을 가진 선수고요. 어, 첫 번째 프레임에서 약간, 어, 모자란 샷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분명히 보완을 하고 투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자, 더블로 갈까요? 더블?
아, 두꺼워요.
아, 그러나 가장 왼쪽에 있는 핀이 지금 남아 있어요. 네.
네, 어, 지금 아, 사 번 핀으로 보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네.
그럼 칠 번 핀은 쓰러졌네요. 네.
그렇죠. 네, 사 번 핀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오히려 어떻습니까? 사 번이 부담이 덜 갈까요? 칠 번이 덜 <laughs>
네. <laughs> 네, 레인 엣지 부분에 있는 칠 번 핀은 선수들이 분명히 왼쪽에 지금 거터가 있기 때문에 거터에 빠져버릴까봐 하면서 스윙을 하면서 당겨버려요.
빠질까봐. <laughs> 네, 그렇죠.
자신도 모르게. 하지만 사 번 핀은 그 안쪽에 안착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감이 있죠.
자, 그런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김민철 선수가 투구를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네, 좋아요.
그렇죠. 네.
나이스 커버. 아직 성우하이텍에서는 아직 실수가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차근차근 점수를 쌓아나가고 있습니다. 이 분기 직장 클럽전 최종 결승전입니다. 부산광역시청 대 성우하이텍. 초반에 이 부산광역시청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 돌파구를 결국 이양우 선수가 만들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양우 선수.
자, 네 번째 프레임. 자, 자, 이렇게 되면요.
아.
전혀 예상 밖에 지금 결과들이 자꾸 나오고 있거든요. 여덟 개 핀이 쓰러졌고 두 핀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네, 이양우 선수가 라인을 잡지 못하고 지금 약간, 아, 헤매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게,
이 핀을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네, 지금 이 번, 칠 번 핀 같은 경우는 이 번, 칠 번 핀 사이로 볼을 통과를 시킵니다.
네, 자, 여기서 네, 나이스 플레이.
그렇죠.
김경희 해설위원께서 얘기했던 바로 딱
네.
네, 이 번과 칠 번 사이로 볼을 네, 나이스 커버.
통과를 시키면서 네, 양쪽 핀을 히팅을 시키죠.
아, 이게 만약에 처리가 되지 않았다면 초반에 완전히 그냥 주저앉아 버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네. <laughs> 네, 꿈과 희망이 사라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뻔했죠.
그러니까요. 네. 다섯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상원 선수의 모습이죠. 성우 하이텍. 천구백칠십칠 년에 창사 성우 하이텍.
아, 스트라이크예요.
아.
여상원 선수.
안정감 있는 샷을 보여줘요.
아, 정말 부드러운 어, 투구예요. 네.
그렇습니다. 어프로치 타이밍이 원체 부드럽기 때문에 마지막 스윙까지 이어지고요.
그렇습니다. 음. 그렇죠. 피니시까지. 네.
네, 물 흐르는 듯한 리듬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 정상적으로 투구가 됐을 경우에 스트라이크 날 확률도 아주 높은 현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유가 있네요. 팔꿈치로 하이파이브를 하는.
<laughs>
<laughs> 네. 이양우 선수가 일곱 번째 프레임. 무려 이십삼 년. 스트라이크 성공했습니다.
아, 드디어 쳤어요.
결국 일곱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가 나오면서 아, 이양우 선수도 야, 오늘 왜 이렇게 어렵냐고 지금. <laughs>
네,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지금 왼손 볼러들이 오늘 출전을 많이 한 상황입니다. 편, 평소보다는. 그렇기 때문에 왼쪽 라인을 나눠 쓰고 있어요. 이양우 선수도 자신의 라인이 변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버리고, 어, 지금 네, 라인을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성우 하이텍 일곱 번째 프레임은 김민철 선수입니다. 자, 김민철 선수가 스트라이크로 응수할 수 있을 것인지. 아, 네, 스트라이크.
아, 행운의 스트라이크예요.
지금 성우 하이텍은 어, 마음껏 웃고 싶지만 <laughs> 아, 네.
네.
상대를 위해서 지금 참고 있는 듯한.
원투 쪽으로 들어가야지 왼손 볼러에게는 최적의 스트라이크 라인이지만 원쓰리 쪽으로 행운의 스트라이크 만들어졌습니다.
네.
행운이 따르는 거죠, 오늘.
그러니까 갈수록 지금 성우 하이텍은 점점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네.
네. 여덟 번째 프레임 이경남 선수입니다. 더블에 도전합니다. 더블로 가느냐? 더블!
음.
아, 여덟 개 핀.
아, 더블은 기록하지 못했지만 이경남 선수의 투구 중에서 가장 쉬운 핀이 남았습니다.
네.
어, 잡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지금 거의 사십 점 정도 차이가 나나요?
그렇죠. 네 프레임 정도 성우 하이텍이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앞서가죠. 전혀 예상 밖에 지금, 네. 성우 하이텍 선수들이 들으면 좀 섭섭하겠지만, 아, 진짜 저는 예상 밖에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어요. 네.
네, 많은 핀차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이경남 선수의 스페어 처리. 네, 좋아요.
아, 잡아줘야 되고요.
네. 그러니까 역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요. 공은 둥글기 때문에, 예, 길고 짧은 건 재봐야 한다. 뭐 이런 속담들이 딱딱딱딱 맞아 들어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네, 출전 경험이 많고 우승 경험이 많은 성우 하이텍 선수들도 분명히 최종 우승 후보가 확실했습니다.
네.
하지만 삼, 사 위전에서 위기가 있었고요. 또 이, 삼 위전에서는 어, 자신들의 실력만으로 또 최종 결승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최종 결승전에서도 끝까지 자신들의, 어, 실력을 발휘를 하고 있고요.
자, 더블로 갈까요?
원투 쪽으로, 원투 쪽으로, 아,
더블? 아, 그러나 십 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여상원 선수.
핀 하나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네. 어, 원투 쪽으로 넘어가서 꽉 차는 스트라이크를 만들 수 있었겠지만 십 번 핀은 지금 흔들리지도 않는 상황이었고요.
네.
충분히 십 번 핀을 안정감 있게 스페어 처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네, 그렇죠.
여상원 선수입니다. 뭐 성우하이텍은 여러분께서 잘 아시겠습니다만 자동차 부품 업계 뭐 선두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그런 선수, 그런 이제 업체인데요. 오늘 선수들도 볼링 실력 마음껏 어, 발휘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 그렇게 프레임이 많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제 기회가. 네.
그렇죠. 이제 나인 텐 프레임 마지막입니다.
유장석 선수입니다. 백칠십오 센티미터, 구력 이십일 년. 아홉 번째 프레임에서 최선을 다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바로 이거죠.
어!
이제 제대로 하나 들어갔습니다. 아, 오늘 참 어렵게 경기를 어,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연속 스트라이크가 되지 못하고요.
네.
이게 징검다리 이렇게 되니까 아, 점수를 네네 정말 아쉽습니다.
맞습니다. 연결을 시킬 수, 아, 시키지를 못하는 모습이에요.
자, 박대근 선수가 아홉 번째 프레임. 오늘 이 선수의 활약도 컸어요.
네, 침착하게 투구를 하고요.
네.
아.
구력은 짧아요. 세 명의 선수 중에서는. 하지만 자신이 해야 될 몫을 충분히 해냈어요.
맞습니다.
네.
지금 최종 결승전에서 성우 하이텍 선수들은 단 한 명도 단 한 번의 실수를 하지 않고, 어, 경기를 치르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한 명이 어, 문제가 이제 되면은 그 팀 플레이니까요. 이게 무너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분명히 영향을 미칠 수가 있죠.
나이스 커버. 박대근 선수입니다. 아홉 번째 프레임 투구로 마쳤고요. 이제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 자, 과연 누가 열 번째 프레임에 앵커로 나올 것인지 최종 결승전 이 분기 직장 클럽전 경기의 최종 결승전 경기입니다. 어느 직장 클럽이 최고가 될... 어, 박대근 선수가 나왔어요.
아, 네.
네.
마무리를 박대근 선수가 지금, 어, 나왔습니다.
좋아요. 네. 자, 점수는 많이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이 투구 아주 중요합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뭐 이렇게 되면 뭐 할 말이 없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야, 박대근 선수가 보란 듯이 세 선수 중에서 가장 구력은 짧아요. 그죠? 네.
네.
그리고 제일 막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뭐 이 정도의 실력을 보여준다는 것은
맞습니다. 앵커로 출전해서 마무리를, 어, 할 정도면 분명히 실력을 인정받은 선수는 확실하고요.
그렇죠.
오늘 안정적인 내용을 보여주면서 아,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이죠.
네. 아, 아홉 개 핀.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긴장하지 않고요. 좀 편안하고 이렇게 이제 투구를 하게 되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되고, 예.
네, 맞습니다. 그게 힘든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잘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이제 욕심이 앞서게 되면 어깨에 힘도 들어가고 스텝도 꼬이게 되고, 네.
<laughs> 맞습니다. 그렇죠. 네.
자, 깔끔하게 나이스 커버. 성우 하이텍 백구십칠 점이 되는군요. 백구십칠 점.
네, 단 한 번의 실수 없이 장타는 나오지 않았지만 네, 백구십칠 점 만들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결국 어떤 그 화려한 스트라이크보다는 내실에 충실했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죠? 예.
팀전의 정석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부산광역시청에서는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 유장석 선수가 앵커로 나왔습니다. 앞서 스트라이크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성공하면 더블이에요. 네.
네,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를 해줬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
원투예요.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더블 성공합니다. 갈수록 아쉽네요.
<laughs>
시동이 좀 일찍 걸려야 되는데. <laughs>
네, 세 명의 선수 중에 이경남 선수가 구력이 짧고요. 출전 경험이 자, 어, 좀 없는 선수였지만, 어, 준결승전에서 최종 일 위로 진출할 정도였기 때문에 오늘 기대를 하면서 지켜봤는데 오늘 실력을 발휘 못하면서 조금 아쉬운 경기가 펼쳐졌죠.
네.
<laughs>
네. 자, 그 아쉬움을 달래면서 유장석 선수가 지금 현재 더블이고요.
네.
터키로
돌아야죠. 아, 아웃핀이고요.
아, 마지막 핀 하나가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오늘 무관중 경기로 어, 경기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쉬움의 어떤 그 목소리들이 예, 많이 들리질 않습니다. 만약에 관중들이 있었다면 예.
<laughs>
<laughs> 예.
맞습니다.
이 분기 직장 클럽전 이제 스페어 처리 부산광역시청 유장석 선수입니다. 스페어 처리 나이스 커버. 이렇게 해서 부산광역시청도 모두 투구를 마쳤습니다. 어, 마지막 스코어는 백구십칠 대 백육십칠. 어, 서른 점 차군요. 네. 성우 하이텍이 파란을 일으키면서 부산광역시청을 꺾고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합니다. 김민철, 여상원, 박대근 선수입니다. 아, 오늘 행운이 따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지막에 결국 우승 거머쥐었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어, 힘든 시기에도 볼링에 대한 열정을 보이면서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의 모습이 오늘 아주 인상적인 경기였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안정적인 경기 내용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팀워크를 보여준, 어, 성우 하이텍 선수들에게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네네.
어, 열심히 연습하며 볼링을 즐기는 직장 클럽전, 모든 직장 클럽전 선수들에게 <laughs> 어, 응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성우 하이텍 선수들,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 무관중 경기로 치러졌습니다. 펠리아배 전국 볼링 대회 오늘 이 분기 직장 클럽전, 네, 여러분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졌습니다.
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김경희 해설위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캐스터 박기용이었습니다. 다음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펠리아럭스에서 상품권을 드립니다.